자, 안녕하세요. 2대2 공방팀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 랜덤밴드 Terran 나왔고요. 같은 편분은 뭘까요? 토스? Terran? Terran이네. 투테란이네요. 투테란. 상대방 분은 토스 랜덤이었었고요. 토토스가 나올 수도 있는데 저그 나올 확률이 좀 높지 않을까요? 아닌가? 모르겠네요. 네, 지켜봐줘야 될 것 같아요. 일단 위쪽으로 올라갈게요. 위쪽 올라가서 서플 하나 지어주시고요. bionic으로 일단은 출발을 해줘야 될 것 같아요. 9시 분 같은 편분이랑 같이 십자자리이기 때문에 초반엔 bionic으로 가주는 게 좋지 않을까, 네, 생각이 듭니다. 메카닉이네. 9시 분은 메카닉이시네요. 같이 메카닉 가는 것도 나쁘진 않겠지만 왠지 위험할 것 같아서. 선가스를 올렸다는 거는 메카닉을 간다는 소리입니다. 웬만하면은. 물론 빠른 공일업이 있죠. 네. 제가 가끔씩 사용하는, 가끔씩이 아니라 아주 사용을 거의 한 100판 하면은 한 판 정도 할까 말까 하는, 거의 사용 안 한다고 보면 돼요. 가끔씩도 안 해, 그거는. 아주 드문, 네, 드문 빌드. 토스, 상대 투토스네. 아, 투토스 대 투테란이면은 이거는 너무 불리합니다, 진짜. 중후반까지 어떻게든 잘 이끌어 가야 되는데 그게 쉽지가 않잖아요. 포지가 빠르다. Two gate. Two gate 포지야? 본진에 캐논 짓나 보네. 어쩔 수 없네요. 저는 메카닉 믿고 가야 될 것 같아요. 9시님의 메카닉, 그리고 저의 bionic, 요거를 믿고 움직일 수밖에 없겠네요. 그리고 마린 한 마리로 한번 정찰 보내볼게요. SCV보다는. 앞쪽에 살짝 가고, 오, 짓고 있는 거야?
왜 이렇게 안 죽어 근데? Zealot 사기예요 지금 진짜. 아니 뭔 놈의 zealot이 안 죽어. 죽질 않아. 저게 뭔 강철이야. 강철로 만든 몸이라니까 저거는. 미쳤어요. zealot이 안 죽어. 뭐 저런 게 다 있어. 아, 나 진짜 어이없는 zealot일세. 죽질 않아. 이런 건 가가지고 딱 probe만 점사해서 잡아준 다음 빠집니다. 그럼 잠시 시간 벌 수 있죠. cannon 짓는 시간. 네, medic 누나만 나오면 되는데 빨리 medic 누나 나오자.
Additional supply depots required.
자, vulture까지 왔기 때문에 이거는 근데 무리나 하면 안 될 것 같아요. 빠져. 아, 이렇게 많이. 아, zealot 진짜 세다. 근데 진짜로 이거 심각할 정도로 세네 zealot이. 아니 뭔 놈의 zealot 저렇게 세? 상대가 왜 나갔어? <laughs> 아니 vulture 나왔다고 나간 거야? 설마? 설마요. 아무리 그래 그거 나왔다고 나가면 어떡해. 치킨 왔나 혹시? 치킨 시켰는데? 파란색이 나갔네요. 예. 상대 한시야. 왜냐면 제가 정찰 다 했잖아요 아래쪽은. 안녕하세요 probe 반가워요. Dragoon을 뽑으셨네요. 제 생각에는 그것 때문에 dragoon 뽑으신 것 같은데 이렇게 싸우면 내가 이기지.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저도 상관없어요. 예, 싸움에서 2대1이기 때문에 소모전만 해도 이득입니다. 나머지 다 공격. 매직 누나 빠지세요. 죽고 싶지 않으면. 아, 너는 그거 칠 때가 아니야 지금. 펑. 그렇지. 마인에 터지는 맛이 있어 zealot이. 랠리를 다 여기로 바꿔놨기 때문에 marine이 나오자마자 바로 위쪽으로 올라갑니다. 예. 같이 가요. 그렇지. 좋아. 라군이 터진 소리도 멋있네. 터트리고 살짝 빠지고 마인에 밟혀서 zealot들 타격을 입으면은 나머지 marine들이 가서 공격해주고.
Forces are under attack. Structure.
Command 뭐 한 4개 정도 올려도 되고요. 지금 뭘 해도 되는 상황이라고 보시면 돼요. Cannon 이거 뭐 2개 정도 가벼운 거 아니겠습니까? 네, marine이 어디 다 사라졌네요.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2마리밖에 안 남았어요. 사업이 안 돼서 그래 아직. 방금 사업 된 거 같거든요. 사업 되면은 네, 이제 뚫을 수 있어요. 보여드릴게요. 사업 되고 안 되고의 차이가 얼마나 큰지. 자, 보세요. 이제 그냥 다 터지죠. 그냥 순식간이죠. 보셨죠? 사업되니까 cannon이 뭐 그냥 별것도 아니에요. 별로 아프지도 않고. 아, 근데 위치가 좀, cannon 위치가 좀 마음에 안 드네요. 예. 자, 보세요. Cannon 정도는 네, 가볍게 그냥 깨주는 그런 상황. 서플은 그냥 심심하면 올리세요. 네, SCV도 여기 있는데 barrack이나 더 올려주시고요. 자, marine이 또 모였죠? Marine 모였으면 뭐 딴 거 필요 없어요. 뭐 cannon 깨도 되고요. 아니면 여기 있는 게이트웨이를 그냥 바깥에 있는, 예, 게이트웨이를 다 제거해도 됩니다. 그냥 싸워주시고요. 이런 거. Mine까지. 괴롭겠네요, 토스는. 거기다가 혹시라도 이제 Dark Templar가 나올 수가 있기 때문에 스캔도 달아주고요. 스캔은 많거든요. 두 방 쏠 수 있어요. 네, 상대가 나갔죠. 근데 12시가 왜 나갔을까요? Cannon 못 지어서 나간 건가? 자, 수고하셨습니다.